차량용 보조 배터리의 새로운 강자를 찾고 계신가요? 풀라로스 긴급시동 보조 배터리 점프 스타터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필수 아이템입니다.
Artlist dot i o.
만 사천팔백 밀리암페어 시의 강력한 용량으로 갑작스러운 시동 꺼짐이나 배터리 방전 상황에서도 빠르고 안전하게 차량 시동을 걸 수 있어 걱정 없이 운전할 수 있어요. 스마트 점프 케이블은 사용이 간편하며 안전장치가 내장되어 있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깔끔한 파우치백이 함께 제공되어 휴대와 보관이 간편하고 언제 어디서든 믿고 쓸 수 있는 최고의 차량용 보조 배터리입니다. 지금 바로 준비해두면 예상치 못한 순간에도 든든한 안전망이 되어줄 거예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